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경찰은 거짓신인 비공개 소환 원칙을 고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뉴스원에서 보도를 했는데요. 그래서 경찰이 이 거짓 신인에 대해서 비공개 출석을 요청한 것으로 이 거짓 신인의 요청을 받아들인 거죠. 그래서 비공개 소환이 원칙인 만큼 이 거짓 신인을 언론 노출 없이 비공개로 불러 조사하기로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거 우리 국민들이 계속 민원을 제기하는 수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 이거 계속 공론화시키는 수밖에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경찰이 거짓신인 비공개 소환 원칙을 고수하고 있는데요. 지금 제이, 제삼의 피해가 나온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사회에서 보이스피싱이라든지 또는 각종 에, 뭐 여러 사기 사건들이 막 일어나게 되면은 이런 것들을 공개 소환해가지고 사회 경각심을 일으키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예방을 하는 겁니다. 범죄 예방. 그래서 이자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사회에 무리를 일으켰습니까? 대선에 나와가지고 어, 이병철 양자였다, 박정희 비선이었다 하면서 거짓말한 것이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이거 대국민을 향해서 완전히 그냥 거짓말을 한 거 아닙니까? 그 저도 피해자입니다. 저도 해외에 있다가 어 정말 긴가민가 했어요, 저는. 근데 그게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중요한 건 정책이지, 박정희 비선, 뭐 이병철 양자 이런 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 예, 그거는 그냥 뭐 저는 별로 크게 관심을 두지 않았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걸 믿고 있더라고요. 믿고 있고 확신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저는 그런 거는 긴가민가 했어요. 이게 사실일까 아닐까 했는데 결국 거짓말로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 이게 정치적으로도 이자를 지지했던 많은 사람들이 지금은 배신감을 느끼고 있을 겁니다. 그 결과가 이번에 총선에서 영 점 이삼 퍼센트밖에 얻지 못했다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되돌아섰다라는 것을 보여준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경찰이 이 거짓 신인에 대해서 비공개 소환 원칙을 고수한다? 이거는 이자에게 왜 어떻게 일종의 면죄부를 주고 있는 거고, 우리 사회의 종교 범죄에 대한 이 예방을 안 하겠다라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냐, 저는 그렇게밖에 볼 수 없습니다. 심지어는 김호중, 김호중 사건 때도 어, 공개하지 않았습니까? 소환을 공개하고 몰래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사회가 지탄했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근데 김호중하고 이자를 비교해보면 어떻습니까? 이자는 완전히 뭐 김호중의 천배 만배 아닙니까? 응? 그래서 그동안도 계속 어, 박근혜랑 결혼하기로 했다 거짓말해가지고 감옥살이하고, 그때도 공개 소환하지 않았습니까? 그때도. 그래가지고 본인이 당당하다라면은 기자들을 도리어 불러야지. 기자회견을 해야지. 그 기자회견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나는 당당하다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자가 이번에도 많은 국민들이 이자가 반성문을 제출했다라는 걸 몰라요. 저희들은 계속 그 대법원의 정보를 조회하고 있었기 때문에 또 제보를 듣고 있었기 때문에 그걸 알았지만 일반 언론에서는 아주 조금 그냥 언급하고 넘어가 버렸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이자가 얼마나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박정희 비선 이병철 양자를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믿는 사람들이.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자는 지금 심리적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신도들을 통제하고 있고 뭐 방송국 그 인터뷰하면 안 된다. 뭐 심지어는 어 자기를 비난하는 방송을 보면은 뭐 건강이나 인생이 어떻게 된다 막 이러면서 계속 이 가스라이팅을 하고 뿐만 아니라 공포를 조장하고 있는 자입니다. 이런 자를 그냥 두면 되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찰은 비공개 소환 원칙을 고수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기사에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경찰청장이 나서야 된다. 검찰총장이 나서야 된다. 그리고 많은 국민들이 국민신문고로 민원을 계속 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언론들도 이자는 예방 차원에서 공개 소환해야 한다는 걸 목소리 내야 됩니다. 이자 계속 피해 다니잖아요. 계속. 계속 피해 다니고 어? 그동안 방송 취재가도 도망다니고 이런 모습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유튜브에 나타나가지고 또 신도들 어? 앉혀놓고 그 가스라이팅하고 박수부대 동원해가지고 어, 내가 우주만물 창조신이고 내가 인종을 만들었고 모든 인종을 다 만들었고 내가 환인이고 어, 환인이기 때문에 어, 단군의 자기가 할아버지다. 참 이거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거 민족과학자들, 그러니까 민족학자들 뭐 하는 거예요 이거 도대체? 대한민국 학자들 그리고 민족 종교들 뭐 하는 겁니까? 이런 자에게 규탄해야 되는 거예요. 민족 종교들이 나서가지고 감히 뭐, 뭐 환웅의 아버지? 어? 감히 어? 단군의 할아버지? 이거 완전히 그냥 민족 종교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이자는 공개 소환하라라고 목소리를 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자 가만두면 안 돼요. 예? 지금 아주 이자 이제 소환 소식이 전해지니까 저를 엄청 공격하는 자들, 이런 자들이 아주 지금 나타나가지고 아주 뭐 그냥 어? 만나자 뭐 계속 지금 스토킹을 저한테 하고 있고, 그러면서 뭐 그냥 요것저것 꼬투리 잡아가지고 계속 문제를 일으키는데 이제 용서할 수 없다. 하늘이 반드시 이 거짓신인과 이 거짓신을 도왔던 부역자들, 그리고 스파이들, 그리고 이 거짓신인 상황을 이용해서 한몫 챙기려고 했던 자들, 이런 자들 절대로 용서하지 않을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진실한 사람들한테 누명을 씌우고 그리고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인다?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경찰이 이 거짓신인 비공개 소환 원칙을 고수하고 있다? 이거 오늘 뉴스원에서 기사에 나갔어요. 네, 기사에 나갔고, 에, 그 뉴스원, 그리고 또 하나는 네, 여기 보니까 머니투데이, 네, 머니투데이와 뉴스원의 에, 기사가 에, 나왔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에, 이 언론 방송들이 계속 터트려야 된다, 이거. 그리고 에, 또 많은 사람들이 외쳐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외쳐서 비공개 소환 원칙 철수해라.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해서는 공개 소환 원칙을 통해서 공익적인 차원에서 또 제이의 제삼의 범죄 예방을 위해서 이거는 완전 공개로 소환을 해야 한다라는 목소리를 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느 날 그냥 쥐도새도 모르게 에, 그렇게 그냥 소환되고 또 신도들 앞에서는 아무 일도 없었던 듯이 봐라, 내, 내 이 권능으로 모든 것이 그냥 조용히 응, 진행된 것처럼 또 이렇게 해가지고 심리적 지배에 나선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찰의, 에, 경찰의 임무는 수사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범죄 예방의 역할도 있다는 거예요. 범죄 예방. 범죄 예방 차원에서 우리가 어, 흉악범들 같은 경우에도 공개 소환하고 공개 수사하고 계속 그 수사 내용을 발표하지 않습니까? 이 거짓 신인은 완전 공개 소환에다가 공개 수사 원칙을 해야 한다. 이건 공익적이고 범죄 예방 차원에서 전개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